울산 CBS와 울산 청년 네트워크가 공동으로 제작하는 시사팩토리 100.3 금요판은 울산 시청자 미디어센터의 제작 지원을 받고 있는데요. 울산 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 울산 지역 크리에이터 양성을 위해 제작 지원 사업 대상자를 찾고 있습니다. 모집 기간은 6월 21일 일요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울산 시청자 미디어센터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사팩토리 100.3 금요판 25분 연은 라디오 주파수 FM 100.3과 온라인 노컷뉴스로 나머지는 팟캐스트 플랫폼 팟빵과 유튜브에서 나울통 키워드로 찾아 들으실 수 있습니다.
2018년 충남 태안 화력발전소에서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 김영군 씨가 사망했습니다. 2017년 경남 거제 삼성중공업에서 타워크레인이 충돌해 하청 노동자 6명이 사망했죠. 2016년 서울 구의역에서는 김군이 열차에 치여 사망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 울산 북구에 위치한 자동차 부품회사 덕양산업에서도 사내하청 계약직 노동자가 스티로폼 금형에 끼는 사고를 당해 숨졌습니다. 이렇게 희생된 노동자들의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요. 하청 계약직 노동자들에게 위험이 외주화되었다는 겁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시사팩토리 100.3 금요판과 팟캐스트 나울통 진행을 맡은 조강래입니다.
네, 공동진행을 맡고 있는 이동훈 변호사입니다. 지난 월요일 15일에는 북구 효문동 율동지구 공공임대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작업 중이던 30대 남성이 크레인 설치 작업 도중 25m 높이에서 추락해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반복되는 산재 사망 사건을 놓고 노동계와 인권활동가들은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제정을 촉구합니다. 현장 노동자와 권한 없는 하위 관리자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일부 기업, 이를 방관하는 행정당국이 안전문제에 책임을 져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엄효빈입니다. 이번 중대 산재사고건에 앞서 월성원전 부속시설 찬반 주민투표가 북구 주민들의 이목을 모았는데요. 일부에서는 구청 주도로 주민투표가 이뤄졌다면 더 높은 투표율로 연결됐을 것이고 주민들이 건강권을 놓고 목소리를 더 드높일 수 있었을 것이라며 아쉬워했습니다.
엄벽 정치해설가 이태인입니다. 오는 7월이면 민선 7기가 만으로 꼭 2년을 맞이하는데 전환점에 들어선 지금 취임 2주년을 맞아 울산의 기초자치단체장들을 차례로 모시고 지난 2년에 대한 소회와 관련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이동권 울산 북구청장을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스튜디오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청장께서 취임하신 지가 벌써 2년 전이세요. 임기 절반이 지나갔는데 어떤 기분이 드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취임 2년이 막 지나고 있는 시점인데 정신없이 지나왔는 것 같습니다.
주민들이 느끼기에는 2년이 지났는데 뭔가 가시적인 성과가 눈에 안 보인다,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최근에 공공산후조리원 기공식이라든지 그다음에 강동 산하지구 아파트 관련해서 전체 준공이라든지 이래서 차츰 가시적인 성과를 나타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도 공무원들하고 함께 지역민들의 어떤 복지, 그다음에 삶의 질을 높이는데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다는 다짐을 한 번 더 드리고, 북구가 어느 지역보다 희망적인 도시가 되도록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최근 코로나 사태로 그 축제가 많이 지연되고 연기되고 있잖아요, 청장님.
그렇습니다.
저는 북구의 그 새부리 축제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예.
이제 새부리 축제 이번에 하게 되면 저희를 초대해 주거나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꼭 가겠습니다.
예,
네.
네네.
당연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네.
네, 그럼 제가 첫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네.
그 전반기 2년간 중점적으로 시행했던 정책 어떤 게 있나요?
예.
그리고 또 아쉬운 점하고 만족스러운 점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하나씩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뭐 정책이라는 것은 대화를 하려면 끝도 없는데
네네.
네.
조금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지난 한 2년간 제가 중점을 둔 사업 내용이 일단 주민들과 소통을 많이 해서 많은 민원을 해결하자였습니다.
음,
네.
그래서 실제 주민소통실을 운영을 했죠.
네.
조직을 개편해서 그걸 통해서 민원 현장을 방문하고 직접 주민을 만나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한 500건 이상의 어떤 민원을 제기를 한 부분에 대해서 현장에 가서 확인을 하고 또 직접 해결을 하고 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네.
그래서 실제 한 40에서 한 50% 정도는 거의 해결됐고, 나머지 부분 예산이 많이 소요가 된다든지 또 기간이 많이 걸리는 것은 차츰 진행하려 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도시를 만들겠다, 그걸 이야기했습니다.
네네.
또 공공산후조리원을 만들어서 그야말로 아이 낳기 좋은 도시를 만든다는 약속을 지키겠다는 이야기를 했었죠.
네.
그래서 최근에 5월 28일인데 공공산후조리원에 대해서 우리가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네.
그래서 28개의 임산부실을 만들게 될 것이고, 마사지실, 뭐 수유실 등 국내 최대 규모로 아마 조성돼서 내년에 선보일 수 있을 거로 생각됩니다. 그다음 지금 4월 달에는 우리가 육아 지원 원스톱 거점 기관인 육아 종합지원센터를 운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젊은 도시 북구 주민들에게 큰 도움이 생각되리라 생각되고, 그다음에 국공립 어린이집도 다른 어느 지역보다 저희가 많습니다.
네. 네.
현재 27개소를 운영 중이고, 또 유니세프가 인정하는 아동 친화도시 조성을 추진 중에 있는데, 네, 예,
네. 네, 청장님 저희가 이 시간이 좀 부족해서 저희가 이 자세한 정책 이야기들은 저희가 2부에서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예,
앞서 오프닝에서 이제 덕양산업에서 발생한 중대산재와 노동인권 활동가들이 요구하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북구청 수준에서 대응할 수 있는 산재 재발 방지 방안은 혹시 없을까요?
예, 나름대로 저희도 고심을 하고 있는데,
네.
네네.
구에서는 그 산업안전보건제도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취약 노동자들을 위해서 환경 개선에 노력 중인데, 우리 북구청은 2014년부터 북구 노사민정 협의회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기구를 통해서 건강관리 토론회를 한다든지, 찾아가는 건강지원 사업을 한다든지, 직업 환경 개선 사업 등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이를 추진함으로 해서
네. 네. 네.
노동자 건강지원 사업을 모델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기초자치단체 장 중에서는 최초로 취약 노동자 건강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을 해서 곧
네.
네네.
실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다음 그렇습니다.
네, 산재에 관련된 조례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다음 우리 북구에서는 그 노동특보, 소위 말하는 노동정책특별보좌관제를 운영하고 있는 최초의 구청입니다. 그걸 통해서 노동 현장하고 소통을 강화하면서 산업재해 방지에도 일익을 담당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주제를 돌려가지고 최근 월성원전 맥스터 추가 건설 찬반 투표가 있었잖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네.
주민 주도로 북구에서 이루어져 화제가 됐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28.82%, 약 5만 명의 주민들이 투표에 참여를 했는데요. 그중에 94.8%가 반대 의사를 표명을 했습니다. 북구는 앞으로 위 결과를 가지고 산업통상자원부와 원자력 안전위원회에 어떻게 대응하실 계획이신지.
예, 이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논란이 사실 많이 있어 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중요한 부분이죠.
네.
예, 그래서 우리 북구에서는 관련 위원회하고 탈핵위원회죠.
네.
위원회와 함께 제가
네. 네. 마이크를 좀 가까이 대주시면 네, 네. <laughs> 좋습니다.
그 위원회와 함께 그 공동 대처를 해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며칠 전에 이루어진 민간 주도로 이루어진 주민투표였죠.
그렇습니다.
거기에서 비록 법적인 효과가 효력이 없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만 우리 지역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의견이 모아졌고 또 주민들이
네. 네.
그쵸.
국가의 중요 정책에 대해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한 의의가 있다고 생각되고 있고 주민투표에서 나온 주민 의견을 바탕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우리 북구 주민의 의견을 정부에 알리고 할 겁니다.
네.
그동안 사실 기자회견에도 저도 동참을 했고 산업부에다가 우리 북구민들이 동참 내지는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공문도 보내고 그렇게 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모든 어떤 그 항의라든지 활동, 시민단체와 같이 동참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시민단체랑 동참하겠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여쭤본 건 이제 산자부 그리고 원안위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하겠다. 혹시 구체적인 좀 세부 계획이 나왔을까요? 저희가 네, 사실 네.
일단 그 부분은 지난번 또 그 시민대책위와 함께 논의를 했지만 저희가 정부 정책에 직접
네.
네네.
우리 관에서 반대하는 건 좀 쉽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공문을 통해서 또는 그 어떤 주민들 의사를 모으는데 동참하는 행태로 해서 지난번 걷기 행사도 같이 제가 같이
네.
음,
걸으면서 동참도 했듯이 그런 식으로 간접적인 좀 방향으로 할 수밖에 없는 입장에 있습니다.
걷기 행사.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음. 네. 지난 2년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갔을 것 같은데요, 구청장님. 앞으로 남은 후반기 2년, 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나요?
예, 2년 동안 아까 언급했다시피 그 주민과의 소통을 강화한 행정을 쭉 해왔습니다만
네네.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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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여전히 유효한 거죠.
네.
그걸 토대로 해서 지금 앞으로 남은 과제가 또 많이 있습니다.
네.
특히 강동 관광단지 활성화, 그다음에 공공시설 확충 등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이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우리 지역에 작년 1월 달에 외곽순환고속도로 건설일이 확정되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강동 지역으로의 접근도가 많이 단축되었기 때문에 관광단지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음, 음,
네.
그런 반면에 이게 조기 개발돼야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기 개발을 위해서 노력할 것이고
음,
네.
그 지역 내에 정자지구가 있고 산하지구가 있고 당사 우가지구가 있습니다.
네.
네.
각 지구별로 지금 여러 가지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당사 어물동 지역은 어촌 뉴딜 사업으로 해서 저희들이 별도로 예산이 투입되고 있고 향후에 정자부터 신면까지 해안 공원 지역의 어떤 각종 사업 진행되는 부분 이런 것도 같이 진행되고 그다음에 중앙공원 리모델링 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제대로 되어야
음,
네.
전반적으로 강동 지역이 활성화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음,
그다음에 우리 지역 공공시설 확충 부분이 시급한 문제인데
네.
네네.
실제 다른 구에 비해서 공공시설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근데, 네네.
구체적인 그걸 말씀드린다면 북구에는 공공시설이 4곳밖에 없습니다.
네.
어떤 공공시설이죠?
어떤 공공시설이죠? 네.
근데 뭐 어린이집이다, 뭐 또 시가 운영비를 지원하는 시설을 의미하는 거죠.
음,
시가
아,
예, 예.
지원하는 시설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북구 자체가 하는 사업은 뭐 도서관 같은 거는
네.
네네.
많이 있습니다만 그런 부분이 굉장히 문제가 있다는 거죠.
네.
소외되어 왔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확충이 돼야 되고, 그다음에 제가 지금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추진하는 사업이 있습니다. 역사문화관광벨트 조성을 한다는 것인데 각종 문화재를 정비를 해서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게끔 하는 그런 정책이 필요한 것이죠.
네.
그다음에 지역 내에 어떤 생활 스포츠 차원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네.
그래서 시립 스포츠 단지 조성을 요청을 하고 있고, 달천 철장 부분에 있어서 거기는 역사적인
네.
네네.
장소죠. 2000년 전부터 철을 채탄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최소한 갱도를 수직 갱도를 저희가 오픈을 해야 된다.
네.
개방을 해야 된다. 예, 예.
갱도 오픈. 네네.
그게 되지 않으면 큰 의미가 없다. 문화재로서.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노력하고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필요하다면 국비 또 민간 투자까지도 고려할 정도로 저희는 꼭
네.
음,
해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최근 이제 송정 지역에 많은 주민들이 입주를 하면서 그 지역에 새로운 신도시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인프라 차원에서 본다면 굉장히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기반 시설 구축을 통해서 구축을 빨리 조기해야 되고, 특히 역세권 중심으로 지역 개발을 도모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박상진 호수공원 내에 뭐 출렁다리라든지 음악 분수라든지 이런 걸 조성함으로 해서 또 지역민들이 어떤 삶의 질을 높이는 계기가 될 수가 있고, 제2 혁신도시 유치 문제라든지, 그다음 무릉산 과학공원 문제, 산림복지단지 조성 등등 계획된 사업이 제대로 이행되지 않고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시하고 협의를 해서 조기에 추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저희가 공약으로 내걸은 게 지역 내에 꽃도시 조성을 하겠다고 했었는데, 예, 꽃도시, 예, 이걸 조성 사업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 이런 약속을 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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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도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추가로 좀 질문을 좀 드릴 텐데요. 사실 저희가 2부에서도 좀 여쭤보려 했던 문제인데, 그 울산 북구 같은 경우는 그 참여기구, 청년 참여기구가 없다라는 그런 지적이 있습니다. 사실 이번 주까지 해서 저희가 이제 동구 청년 네트워크가 생긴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일단 울산시에서는 2017년 청년 기본 조례로 통과되면서 17년에는 청년 참여기구가 생겨났고, 그다음에 울주군 그리고 중구 이렇게 생겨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북구 같은 경우는 사실 굉장히 젊은 도시로 있고, 사실 이 북 청년들이 이제 어떤 그 대상들의 어떤 가장 주요한 관심사는 사실 문화지 않겠습니까? 일자리도 물론 있겠지만 그런 문화적인 측면에서 이런 청년들의 어떤 의견을 수렴하는 그런 참여기구가 좀 필요하다고 봐지는데, 청장님께서는 어떤 계획이나 생각 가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예, 뭐 정확한 지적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북구 지역에 청년 관련 정책 수렴하는 참여 기구가 조금 미비한 건 사실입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조직 개편을 통해서 이번 7월 1일부터 기획예산 담당관실 내에 정책개발 담당 내에 청년 정책 컨트롤 타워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음.
정책 컨트롤 타워를 마련할 예정.
예, 예. 그래서 지금까지 청년 정책이 여러 부서에 나눠져 있던 것을 종합적으로 정책 추진을 할까 생각 중에 있고요.
예. 네.
그다음에 청년 일자리라든지 청년 문화 공간, 그다음 청년 창업 공간 조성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컨트롤 할 수 있는 조직이 이제 생기게 됨에 따라서 이런 관련 조례도 제정하고 각종 정책을 제대로 집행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우리 계시는 분들도 좀 많이 관심을
네.
네.
가져주신다면 북구가 더욱더 그 부분에 대해서 활성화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네네.
네.
그리고 지금 청년 전용 문화 공간이 충분치 않지만 소프트웨어 마련에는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북구 생활문화센터에서 청청문화 캠퍼스를 통해서 청년들의 어떤 창의적인 어떤 문화 기획 등등 해서 문화 활동이 왕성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고, 또 청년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 욕구를 파악해서 북구 생활 문화에 대한 실태 조사 용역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실태조사 용역.
예, 예.
네네.
그리고 지금 최근에 북구 농소 1동에 가면 그 감성경도 2020 건물이 지금 신축되고 있습니다.
네.
네.
곧 완성되고 거기에 따른 사업이 진행될 계획이 있고요. 그다음 문화예술회관 활성화를 통해서 문화 공간을 확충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청소년 자밴드 아트 센터 건립도 추진 중에 있고요.
그다음 진로 체험과 문화 공간으로 자벤더 아트를 통해서 활용할 예정이고, 그다음에 청년들의 관심사 중에 하나인 창업 공간 조성 사업도 지금 추진
네.
음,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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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사실 제가 문화 관련해서 여쭤봤는데 이제 뭔가 일자리 관련해서 생각이 굉장히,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일자리 관련해서는 저희가 2부에서도 따로 질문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 조금 이제 청장님께서 좀 시원하게 답변을 좀 요청드리는 건 문화 관련해서 청년들이 가장 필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예, 그렇습니까? 아, 예, 예. 일단 공간 마련이
공간 마련. 그래서
음.
중요하죠. 예,
주요적으로 이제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해주셨는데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예.
공간과.
그다음에 어떤 그 각 단체가 활동할 수 있게끔 보조금 지원 등이 또 필요하리라
네. 네. 그렇죠.
아,
생각됩니다.
아, 네.
중요합니다.
중요한 그
중요하죠.
예, <laughs>
멘트를 좀 기다렸습니다.
<laughs>
예, 예,
<laughs> 네. 보조금 지원까지. 네. 지원에 대한 약속도 해주셨습니다.
예, 예.
그럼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네.
네, 마지막으로 북구 구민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간단하게 해주시죠.
이동훈 변호사께서 네.
예, 얼마 전 한 인터뷰에서 고향 북구가 나에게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네.
제게 북구는 숙제 같은 곳입니다. 고향 발전이라는 숙제, 누구보다도 멋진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싶고 그야말로 사심 없이 주어진 숙제를 잘 끝낼 수 있도록 주민 여러분이 많은 관심, 응원 또 도움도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예.
다 하셨군요. 네. 네. 시간 관계상 오늘 시사팩토리 100.3 금요판 라디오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인터뷰가 끝난 건 아니고요. 청장님께서도 계속 자리해 주시면 저희 2부 인터뷰에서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팟캐스트 플랫폼 팟빵과 유튜브에서 나울통 검색해서 들으시면 이어지는 인터뷰 계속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일단 라디오 청취자분들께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모두 그럼 안녕.
안녕.
<laughs> 저희 울산 청년 네트워크와 울산 CBS는 매주 금요일 방송을 통해 청년의 눈높이로 울산 현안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방송에는 여러분 제보와 사연이 중요한데요. uscbs@cbs.co.kr로 내용 보내주시면 방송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강승복 엔지니어, 음악의 길기판, 진행의 조강래, 이동훈, 이태인, 엄효빈, 조연출의 엄유미, 연출의 김성광 프로듀서였습니다.